안녕하세요. 수원시 중독관리통합지원센터 중독의 참견입니다. 오늘의 참견으로는 우리 회복자 선생님 인터뷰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단주 1년 차이신 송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회복 중인 알코올 중독자 송혜정입니다.
네, 소개 감사합니다, 선생님. 항상 센터에서 뵙는데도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선생님을 마주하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네요. 제가 홍보 담당자로서 인터뷰 참여자를 모집하면서 선생님의 참여 소식에 굉장히 기뻐했었는데요. 선생님께서 인터뷰를 참여 결심했었던 계기가 좀 있었을까요?
네, 제가 단주를 시작했고 또 단주하고자 하는 다른 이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촬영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선생님께서 스스로의 평온한 단주를 위해 그리고 다른 단주하는 분들께 응원을 좀 드리기 위해 이 자리를 빛내주신 것 같네요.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질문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 술을 드셨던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지금 단주를 결심한 계기는 무엇이었는지 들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술 마신 이유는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 술을 참 일찍 시작했어요. 중학교 3학년 때, 16살 때부터 이제 술을 마시기 시작했는데요. 그때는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술을 마셨고, 뭔가 술을 마시면 어른들의 세계를 배운 것 같고 뭔가 짜릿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술을 마시게 됐는데, 술을 점점 마시게 되면서부터 술이 더 늘은 것 같아요. 20대 때도 술 장사를 해가지고 술을 계속 마셨고, 이제 30대 때도 술을 계속 마시면서 일을 하면서 술을 마셨고, 항상 보상이 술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가 아파서 디스크가 터져서 그 통증 때문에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되고, 또 친한 언니가 저를 배신하는 바람에 그 분노로 인해서 또 술을 계속 마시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신체적으로도 아프고 심리적으로도 누군가의 배신 때문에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서 음주를 하셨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 술을 좀 끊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제가 일단 몸이 너무 안 좋았고요. 금단 증상을 그때 심하게 겪었는데요. 온몸에 식은땀이 나고 손도 떨리고 몸도 떨리고 좀 심각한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간 수치가 3000 이상이 나온 거예요. 알코올성 간염이 진행되고 있었고 의사 선생님이 술을 더 마시면 죽는다고 했는데도 경각심을 갖지 못하고 술을 계속 마셨어요. 술이 끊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낮에는 내과에 가서 링게를 맞고 저녁에는 집에 와서 술을 마시고 또 낮에는 병원에 가서 링게를 맞고 저녁에는 집에 와서 술을 마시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했는데요. 이제 내과적으로는 치료가 어느 정도 돼서 몸은 나아졌는데 술은 끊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좀 괴로웠죠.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에 남편분께서 굉장히 걱정을 하시다가 이내 좀 소진의 표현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좀 어떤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재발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남편이 이제 그만 헤어지자, 자기도 편하게 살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모임에 나가겠다 약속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센터에 나오면서 치료 공동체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단주가 되고 있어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이에게 나랑 헤어져 달라, 나를 이제 그만 놓아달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의 충격은 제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아주 큰 아픔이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살고 싶다는 일념하에 오늘까지 선생님께서 단주를 이어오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선생님께서 병원을 계속 이용하시고 링게를 맞으면서 오갔음에도 불구하고 술을 계속 드셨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그때 당시에 식은땀, 손떨림 이런 금단 증상을 겪으면서도 병원에 가서 계속 치료를 받았다, 먹게 됐다라는 말씀이셨던 것 같아요. 그만큼 술이라는 게 정말 집요하고 무서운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여러 차례 재발을 경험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당시 어떠셨나요?
제가 모임에 나갈 때는 단주가 되다가 모임에 안 나가면은 또 재발이 반복되고 이거를 되게 많이 반복을 했어요. 그래서 단주를 해보려고 직장도 가져보고 학원도 다녀보고 배우는 것도 많이 배워보고 공부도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이제 몇 개월을 못 넘기고 계속 재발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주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치료 공동체에 오고 나서 이제 단주를 하게 되고 치료 공동체에서 이제 아침 모임을 하면서부터 단주가 잘 되고 있고 함께 해야지 단주가 되는 거지 혼자서는 단주가 안 되더라고요.
네. 혼자서 하는 단주는 안 된다. 아주 중요하고 핵심인 이야기를 주신 것 같아요. 저희 슬로건 중에 당신만이 할 수 있지만 당신 혼자서는 할 수 없다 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혼자 하는 단주는 참 외롭고 힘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혼자 단주하실 때에는 수차례 재발을 경험했지만 센터와 함께하면서 점점 단단해지고 계신 것 같아요. 맞으신가요?
네, 작년에 센터를 알게 돼서 어느 한 선생님이 치료 공동체를 적극 권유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치료 공동체를 시작하게 됐는데, 치료 공동체를 하니까 실제로 단주가 잘 되고 있고, 또 단주를 하고 있으니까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아요. 가정에도 평화가 찾아오고, 또 제 정서적으로도 평화가 찾아와서 좀 안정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안정된 삶이다라고 느끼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흔들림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있었죠. 그럼요. 갈망이라는 게 언제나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처음보다는 좀 더 버티는 힘이 강해졌다고나 할까요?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갈망이 오면 갈망을 참지 못하고 슈퍼에 가서 술을 사다 마시곤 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전보다는 버티는 힘이 좀 생겨가지고 지금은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치료 공동체의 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갈망이라고 말씀 주셨는데 선생님께서는 언제 갈망을 좀 느끼셨나요?
수시로 느끼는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이게 한 번씩 찾아오는 거라 갈망을 느끼는데, 그럴 때마다 뭐 탄산수를 마신다던가 아니면 시원한 음료나 아이스크림 이런 것들로 이제 대체를 하고 있어요.
네. 단주하시는 분들이 그런 군것질의 섭취량이 점점 많이 늘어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없으신가요? 체중이라던가?
뭐 체중은 약간 늘 수 있는데요. 저는 술 마시는 것보다는 군것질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선생님께서 흔들리고 힘든 순간도 있지만 센터와 함께 하면서부터 단주를 잘 할 수 있게 됐다고 하셨는데요. 선생님께 센터란 어떤 의미일지 궁금합니다.
센터는 저에게 굉장히 희망적이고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요. 센터가 없었으면 제가 단주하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또 지루함이나 무기력함 이런 게 찾아올 때도 센터에서 선생님들을 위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지루함이 찾아올 때면 어떤 큰 행사 같은 문화체험이라든지 회복여행 이런 거를 가기 때문에 센터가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느껴주시고 그렇게 말씀해주셔서 제가 더 감사드리는 마음입니다. 이쯤 되면 안 여쭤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께 치료 공동체란?
치료 공동체는 저에게 굉장히 소중한 모임이에요. 그리고 치료 공동체를 신뢰하고 있고 치료 공동체를 하고 있으니까 단주가 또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선생님께서 소중한 모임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치료 공동체의 졸업을 앞두고 계신데요. 현재 심경이나 감정은 어떠신가요?
지금은 많이 안정됐고요. 또 졸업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좋기도 하면서 또 반면에 좀 허탈하지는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가을에 서포터즈 교육이 있다고 그래서 서포터즈 교육도 받고 활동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우리 송 선생님 지금까지 잘 달려오셨고 앞으로도 단주의 여정 또한 잘 해나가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단주하는 이 혹은 단주하고자 하는 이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단주는 본인을 위해서 제일 해야 되는 거고요. 단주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알코올 중독자로서 혼자서 쓸쓸히 고독사를 하거나 아니면 결국에는 비참한 죽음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단주는 꼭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나의 어떤 행복한 삶, 그런 것들을 위해서 단주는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의 편안하고 평범한 삶을 위해 라는 말씀이 굉장히 와닿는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께서도 마음 깊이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지금처럼만 단주를 잘 해서 앞으로 평생 마실 술은 다 마셨으니까 <laughs> 앞으로 평생 단주하면서 그냥 보통 사람들처럼 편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싶은 게 제 소망입니다.
네, 우리 송 선생님 앞으로도 평온하고 행복한 회복의 여정이시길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선생님 말씀처럼 다른 술로 인해 고통받는 모든 분들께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참견 이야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